오늘은 망원동과 홍대에 갔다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선물을 사러 간 건데 당첨자는 2명을 뽑을 거거든요. 2만 명이니까 2명. 문구류 위주로 구입하실 분들은 망원동을 더 추천하고요. 소품 위주로 구입을 하실 분들은 홍대 소품샵을 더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쨘입니다. 오늘은 제가 망원동과 홍대에 갔다 왔습니다. 구독자 2만 명 달성한 기념으로 이벤트를 열려고 하는데 그 이벤트 당첨자분들에게 드릴 선물을 사러 갔다 왔습니다. 원래는 구독자 1만 명 때도 기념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떤 이벤트를 열까 고민을 하다가 저의 의도나 어떠한 의지와는 관계가 없이 2만 명을 달성해버린 거예요. 이것이 다 여러분들의 덕분이고 저는 또 이렇게 받은 사랑을 나누어야 하니까 소소하게 이벤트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조금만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망원동, 홍대까지 이렇게 쭉 돌았던 쇼핑 루트를 설명해드리고 무엇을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가 오늘 돌았던 곳은 망원동에서는 송곰 쇼룸에 들렸고 그 다음에 수바코, 제로퍼제로, 망원 만물에 갔다 왔고요. 망원역에서 홍대 입구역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미미도넛 갔다가 오브젝트, 그 다음에 홍대에 있는 수바코까지 이렇게 쭉 둘러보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의 쇼핑 루트에 따라서 하나씩 물건들 뭐를 사왔는지 살펴볼게요. 원래 저의 계획은 망원역 2번 출구에서 나와서 송곰 쇼룸에 가는 거였어요. 제가 망원역에 도착했을 때가 딱 2시였는데 쇼룸에 가니까 아직 오픈을 안 했더라고요. 근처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쇼룸에 갈까 하다가 어차피 다시 망원역으로 돌아와야 했기 때문에 일단 다른 곳인 수바코에 먼저 들렀습니다. 수바코는 일본에서 수입해온 빈티지 제품들 또는 자체 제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네이버 지도를 보고 찾아갔는데 분명히 길은 잘 찾아갔는데 입구를 좀 잘 못 찾았어요. 여러분들도 망원동에서 이렇게 소품샵 투어를 하실 때는 너무 네이버 지도에 의존하시면은 안 돼요. 입구들이 막 그렇게 휘황찬란하거나 간판이 막 번쩍번쩍 해가지고 눈에 잘 띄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지형 지물들 파악을 해두시고 휴대폰은 주머니에 넣고 눈을 크게 뜨고 골목을 둘러보면서 다니셔야지 입구를 찾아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선 수바코에서는요, 첫 번째로 엽서를 샀고요. 저도 사서 잘 쓰고 있는 메모지, 수바코 마스킹 테이프, 체크 패턴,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하려고 사온 아이템, 사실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릴 선물을 사러 간 건데 당첨자는 2명을 뽑을 거거든요. 2만 명이니까 2명. 그런데 엽서도 3개고 마테도 3개인 이유는 막상 가서 보니까 예쁘잖아요. 저도 갖고 싶어서 하나씩 더 구매를 하기도 했고 또는 개인 소장용으로 이렇게 따로 구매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갔던 곳은 제로퍼 제로예요. 제로퍼 제로에는 마스킹 테이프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 마스킹 테이프뿐만 아니라 엽서나 포스터 같은 것들도 많았는데 MT 제품들도 많았고 제로퍼 제로에서 자체 제작한 제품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요 두 개가 당첨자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은색 모눈 마스킹 테이프예요. 이런 은색 모눈 마스킹 테이프는 제가 처음 보는데 되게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요거는 제 거 구입하는 김에 같이 구입한 핑크색 마스킹 테이프고요. 제가 오늘 당첨 선물을 고른 기준은 첫 번째로 보쨘의 스타일일 것. 보쨘이 여는 이벤트인데 보쨘도 안 쓸 것 같은 상품을 이벤트로 주는 건 좀 웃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다꾸를 잘 못하시는 분이더라도 무난하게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일 것. 그리고 세 번째는 갖고는 싶지만 내 돈 주고 사기는 조금 아까운 물건일 것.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보쨘의 스타일이 돼 누구나 예쁘게 쓸 수 있을 만한 플러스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깝지만 갖고 싶을 법한 아이템들 위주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요런 핑크색도 막 눈으로 보기에는 예쁘지만 막상 뜯으면 사용하기가 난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요런 은색 모눈 마스킹 테이프는 약간 난해해 보일 수는 있지만 요거 하나 그냥 뜯어서 붙이면은 무심하게 툭, 나는 시크하게 툭, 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원래 이런 센스가 있는 사람이야 라는 <laughs> 그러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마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물용으로는 요 은색 모눈 마스킹 테이프를 골랐습니다. 이 다음에 들른 곳이 망원 만물이라는 곳이었어요. 여기도 입구가 눈에 잘 이렇게 화려하게 눈에 띄지 않더라고요. 찾아가실 때 눈 크게 뜨고 찾아가셔야 돼요. 이 망원 만물에는 온라인에서 판매를 하고 계신 개인 판매자분들의 물건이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같이 넣어주신 스티커고요. 온라인 매장에서는 품절되어 있는 러브미모어님의 스티커. 선물할 거 사는 김에 제 것도 같이 <laughs> 쟁이려고 제가 이거 있는데 또 두 개를 더 샀어요. <laughs> 여러분들에게 꼭 선물하고 추천하고 싶어서 러브미모어님의 레이어드 스티커를 골랐고요. 사실 이거는 제가 선물할 거 두 개밖에 안 샀는데 저도 하나 갖고 싶네요. 해피뽀빠이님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모닝롤 프레스라는 브랜드의 스트로베리 라이프라는 이름의 스티커인데요. 요것도 하나는 제 거, 두 개는 선물용. 이렇게 네모나게 뜯어서 쓰는 스티커라서 다꾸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요 컵은 제 겁니다. <laughs> 선물 사러 가서 제 거를 좀 많이 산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요즘 제가 또 빈티지 컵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빈티지 컵들이 조금 비싸요. 얘도 원래는 가격이 13,500원인데 8,000원으로 할인 중이라고 해서 냉큼 구입을 했습니다. 귀엽죠? 이렇게 망원 만물까지 돌고 나서 들른 곳이 솜곰의 쇼룸입니다. 솜곰님 쇼룸은 2층에 있어요. 1층은 사진관을 하고 있고요. 건물 왼쪽으로 돌아가시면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입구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스티커가 대부분 다 요렇게 반짝반짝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이 스티커 종류가 되게 다양했는데 그 중에서 약간 밝은 색감의 스티커를 하나씩 골라왔습니다. 요거 두 개는 다 이벤트 선물용인데요. 당첨자분들에게 각각 하나씩 넣어드릴 거예요. 랜덤으로 어떤 게 들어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다시 망원역으로 돌아가서 지하철을 타고 홍대 입구역으로 갑니다. 경의선 쪽 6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미미 도넛이 바로 앞에 있어요. 금방 쉽게 찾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미미 도넛은 입구가 핑크핑크 분홍분홍해서 진짜 눈에 띄어요. 그리고 안에 매장이 좁은 편인데 손님이 늘 많거든요. 그냥 앞에 가는 사람 따라가셔도 미미도넛 찾아가실 수 있을지도 몰라요.
네, 미미도넛에서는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요. 요 하트 집게는 제 거, 요 철제 집게는 여러분들 거. 저번에도 홍대 갔을 때 미미도넛에서 이 집게를 사와서 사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요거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요거 어디서 샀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 이벤트 당첨 선물로 넣어드리려고 깔별로 구입을 해왔습니다. 요거는 우리들 커플 키링. <laughs> 너무 귀엽죠? 사실 요것도 구독자님들 거 2개만 골랐다가 저도 욕심이 나서 제 것까지 3개 골라서 커플 키링을 하기로 저 혼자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얼굴에 검은 얼룩이라거나 조금 요런 게 묻어 있어요. 제가 묻힌 거 <laughs> 아니고 살 때부터 요렇게 되어 있었으니까 받아보시는 분들이 약간 조금 양해를 해주셨으면 이게 간곡히 부탁을 드려봅니다. 지금까지 망원동 소품샵에서는 메모지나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같은 제품들이 많았다면 홍대 쪽 소품샵에서는 진짜 이런 키링이나 아니면은 볼펜, 인형, 장식품 같은 인테리어 소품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신다면은 망원동, 홍대 다 돌아도 가까우니까 망원동, 홍대 다 돌아도 상관이 없지만 이게 그렇게까지는 시간이 안 될 것 같으시면은 문구류 위주로 구입하실 분들은 망원동을 더 추천하고요. 인테리어 소품 위주로 구입을 하실 분들은 홍대 소품샵을 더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간 곳은 미미도넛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는 오브젝트라는 곳이에요. 다양한 작가님들의 제품이 입점이 되어 있어요. 저번에 여기 갔을 때도 메모지랑 스티커 조금 구입을 해왔었는데 오늘 갔더니 저번에 못 봤던 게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예쁘죠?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담기는 것보다 분홍색이 조금 더 진합니다. 실제로 보면은 분홍색 너무 예쁘게 잘 뽑았어요. 오 롤리데이라는 브랜드의 메모지이고요. 왼쪽은 메모패드, 오른쪽은 체크 메모패드. 구독자분들 거랑 제 것까지 총 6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 마스킹 테이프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잘 쓸 수 있을지 사실은 감이 안 오는데 일단은 눈에 들어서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러고 마침 오브젝트 근처에 있길래 홍대에 있는 수바코에도 가봤는데 망원동에 있는 수바코보다는 매장 내부가 조금 더 넓더라고요. 보유하고 있는 제품도 홍대 쪽이 조금 더 많았고요. 그런데 저는 이미 망원동에서 수바코 제품들을 구입을 했기 때문에 홍대 수바코에서는 따로 물건 구입은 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구경만 하고 나왔습니다.
일단 오늘 망원동과 홍대에서 구입을 한 선물들이 요만큼이 되고요. 여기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소장하고 있는 제품들도 조금씩 소분을 해서 같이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참여하실 수 있는 기간은 1월 31일까지, 당첨자는 2월 1일에 발표합니다. 당첨자는 두 분을 뽑을 거예요. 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말씀은 드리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은 형식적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2만 명 기념 이벤트라는 명분이 생겨서 아예 자리를 잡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 수 있어서 요것 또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할 계획도 세우고 하기 전에 뭐 해야 되지? 책상을 <laughs> 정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모두 안녕!